네, 안녕하세요. 피터라이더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어, 얼마 전에 있었던 레이스를 제가 이제 해설하는 식으로 어, 만들어 보겠는데요.
Oh, I
어, 이날은 이제 <laughs>
I don't know what the fuck I'm doing.
I love you already, dude. It's all good.
네, 이게 지금 키엘이 하는 얘기인데 어, 즈위프트가 거의 처음이라서 어, 적응을 잘 못한 것 같긴 합니다.
Am I supposed to be moving?
네, 지금 움직여야 되는지 이런 거 얘기하고 있고요.
Five and a half minutes left till we. Uh...
네, 설명을 해주는데, 아, 일단 코로나 때문에 레이스들이 다 취소가 돼서 이제 사람들을 모아서 이제 엘에이에 있는 리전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팀과 이제 시애틀 연합팀으로 해서 대회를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어, 주요 선수들을 보자면은 이제 Kiel Reijnen이라고 이제 현 월드 투어 트랙 세가프레도 선수가 있고요.
So I don't understand the nuances of the racing, so just tell me when to pull
코리라고 해서 어, 이 년 연속 이제 타임 트라이얼 미국 챔피언이 있고, 그다음에 Cory Williams, 네, 윌리엄스 형제가 이제 이 팀의 이제 거의 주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십구 년도 미국 크리테리움 이제 전미 챔피언, 그리고 Lance Haidet이라고 이제, 어, 이십이 살 이하 이제 엘리트 선수 로드 챔피언이고요. 그다음에 Justin Williams, 네, 십팔 년 미국 크리테리움 챔피언까지 해서 네, 쟁쟁한 선수들이 다 참가를 했습니다.
Oh, forty, never mind.
아, 일단 초반 이제 시작을 했고요. 일 킬로미터는 이제 중립이었기 때문에 이제 다들 이제 적응을 해서 이제 팔 킬로미터를 가고 있고요. 네, 듣다 보면 이 메트로놈 같은 소리가 나는데 이게, 어, 팀원 중 하나가 이어폰을 꽂고 해서 이제 마이크가 이제 얼굴이나 네, 저지에 부딪히는 소리가 주기적으로 나는 소리고요.
We should all be bunched. Yeah, you guys are all together. Yep. See.
레이스 하지 않는 시애틀 선수들도 통화에 참여를 해서 이제 상황을 오더하고 있었는데요. 어, 일단 언덕을 이제 이 코스는 이제 플랫, 이제 완전 평지가 꽤 길게 이루어지다가 네, 언덕을 오르는, 오르고 그 다음에 평지로 끝나는, 네, 그런 프로파일이라서 이걸 두 바퀴 돕니다. 지금 언덕 시작과 함께 시애틀이 어택을 했고요. 이제 시애틀이 어택을 해주면은, 어, 저희는 티에스엘 선수들은 뒤쪽에서 그냥 쫓기만 하면 되죠.
Let, let him go.
이제 엘에이가 쫓게 두고, 네, 저희들끼리 통화를 하면서 아, 우리는 가지 않아도 된다, 그냥 붙어만 가자 라고 하고 있었고요.
Nobody's chasing him. It's good.
네, 아무도 안 쫓지만 저희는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Let this settle here.
그룹이 이제 uphill에 들어서기 때문에 점점 쪼개지고 있죠. 이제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지도가 있는데 초록색 라이더들 점들이 이제 저희 레이스에 참가하는 선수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이제 엘에이 선수가 앞으로 붙으려고 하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저도 붙어서 같이 이동을 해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참고로 여기 이제 참가했던 선수들은 즈위프트를 많이 안 해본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는 좀 어드밴티지가 있죠. 어, 실제 레이스를 했으면은 저는 분명히 못 쫓아갔을 건데, 어, 가상현실이기 때문에 그나마 이 정도로 버틴 거라고 네, 생각합니다.
더 쪼개지고 있는데 이제 미국 지금 현 네, 크리테리움 챔피언이 앞으로 갖다 붙이고 있고요. 저는 이제 아, 얘 뒷공무니만 잡아야지 하고 네, 앞쪽으로 붙기 위해서 이제 굉장히 이제 파워를 높게 유지를 하면서 따라가는데 결국 붙었죠. 근데 추월을 할 능력도 없지만 이제 추월을 해서 제가 끌 이유가 없기 때문에 뒤쪽으로 붙어서 이제 파워를 다시 낮춰서 따라가려고만 하고 있는데, 어, 이제 따라가면 이제 이 크리테리움 코리 입장에서는 어, 저를 끌고 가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어, 선두를 끌 것 같지 않다 하면은 다시 파워를 높여서 저를 버리고 가려고 네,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저도 다시 반응을 해서 예, 뒷공무니만 쫓아서 예, 앞에 있는 그룹까지 이동을 하기 위해서 예, 현재 미국 챔피언을 예, <laughs> 모기가 슈퍼 모기가 돼서 쫓아가고 있는 저고요. 근데 점점 갭이 벌어지는 걸 보고 아, 이거 놓칠 것 같아 해서 아이템을 쓰고 네, 에어로 부스터를 써서 네, 이거라도 쓰고 붙기 위해서 이제 네, 아둥바둥 쫓아가고 있죠. 이제 이게 아이템전인지 노템전인지를 몰라서 일단 하나를 챙겨왔는데 아, 알고 봤더니 노템전이라서 이 아이템이 제 마지막 아이템이 돼버렸습니다. 네, 결국 이제 선두에 있는 일 그룹에 안착을 했고요. 본격적인 uphill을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 네, 여기에서 엘에이가 어택을 하죠. 아, 팔 점 육 와트 퍼 킬로, 팔 점 구, 막 구 점 영. 네, 저 선수가 클라이머라서 이렇게 언덕마다 어택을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커버를 해야 되는 위치였죠. 어, 저 선수 바로 뒤에 있었으니까. 근데 저, 네, 제가 못 가고 네, 여기서 <laughs> 키엘이 나 뭐 하냐고 네, 오더를 기다리고 있는 네, 월클의 클라스.
What should I do? Wait. I got a guy off the road.
결국 언덕의 정상을 넘었군요. 네. 키엘이 끌어주고 있고요. 저랑 다른 시애틀 선수가 이제 셋이서 가고 있고, 이제 팔 초 앞에 있는 최선두에서는 시애틀 한 명, 엘에이 한 명. 그리고 저는 키엘보다 무겁기 때문에, 네. 그리고 즈위프트는 코너링도 그냥 자동이기 때문에 무거우면, 네, 그냥 다운힐의 천재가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평지에서는 좀 숨을 돌리고요. 현재 선두는 시애틀 다섯 명, 엘에이 다섯 명으로 이제 선두를 네, 형성을 했고, 이제 마지막 언덕을 오른 후에 이제 평지로 피니쉬를 하게 되겠습니다.
That's it. Keel.
그렇기 때문에 이 언덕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언-, 네, 본격으로 uphill 가기 전에 낙타등을 지나고 있고요.
And Kyle, yeah.
근데 이제 버티려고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어, 로뚱은 uphill에서 점점 힘이 빠지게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가는 라이더들을 잡을 수가 없고, 네, 저, 조금씩 뒤로 처지고 있죠, 전. 네, 왼쪽 아래 보시면 제가 지금 점점 상태가 나빠지고 있습니다. 심박도 백팔십칠까지 올라가고요. 조금씩 뒤처지기 시작을 하죠. 근데 이 언덕만 오르면 이제 평지가 이어지기 때문에, 어, 굉장히 무리를 해서라도, 네, 지금 오른쪽 보시면 저기가 바로 끝입니다. 그래서 좀만 버텨주면은 평지에서 다시 합류를 해서 이제 피니시까지 같이 갈 수 있다라는 네, 그런 실낱 같은 희망만 가지고 uphill을 끝내기 위해서 가는데, 네, 같이 타던 엘에이 선수들도 전부 어택을 해서 지금 제가 이제 멘탈이 여기서 딱 나갔습니다. 근데 바로 앞에 있는 팀원이 있어서 아, 얘랑만 같이 가야지 하고, 네, 지금 멘탈을 네, 최소, 최, 최대로 붙잡고 있죠. 왼쪽 보면 좀비처럼 죽지도 않고 <laughs> 붙어가고 있는데 팀원과의 거리도 또 벌어집니다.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이렇게 되면 또 drafting도 적어지기 때문에 더 힘들어지죠. 그래서 여기서 또 두 번째 멘탈이 나갔는데 어, 이제 오른쪽 위를 봤더니 이제 언덕이 끝났다라는 걸 봤고요.
You guys are all doing Seattle proud. Power Should I go?
그래서 아, 그러고서 갑자기 키엘이 나 갈까? 이러면서 저를 추월하고 있죠. 네, 역시 월드 클래스.
Nice job, Peter. Come on, buddy.
네, 키엘을 제가 또 따라가면서 다운힐을 이제 진입을 합니다. 네, 다운힐에서 이제 붙어줘야 평지, 여기서 놓쳐버리면 평지에서는 절대 붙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다운힐이 끝나기 전에 앞까지 붙이기 위해서 마지막 성냥까지를 태우고 있고요. 네, 다운힐이 끝나기 전에 이제 선두까지 붙이는 게 지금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점점 주-, 거리를 줄여나가면서 네, 선두에 붙였다는 안도감과 함께 네, 이제 소명, 비명을 지르고 있죠. 선두에 진입, 네, 붙여서 이제 마지막 평지만 좀 잘 버티면은 이제 피니시까지 할 수 있겠다.
I'm here, guys. Just tell me what to do.
네, 또 <laughs> 키엘 형, 네, 네, 여기 있다고 아, 오더 내려달라고 하고 있죠.
Keel.
네, 즈위프트가 처음이기 때문에 뭘 해야 되는지 잘 몰랐던 게 이제 주요했습니다. 저한테는. <laughs>
We got a good spot here.
네.
So what's the tactic?
지금 이제 사 킬로미터가 나왔는데, 네, 갑자기 이제 십 점대로 가속하는 걸 봤고요. 그래서 제가 팀원들한테 알려줬는데, 이제 리비라는 이 친구도 굉장히 즈위프트를 많이 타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바로 반응을 해줘서 쫓아가고 있고, 저도 네, 앞에 있는 선수들의 뒤를 네, 따라가면서 페이스가 훅 올라갔죠. 이제 오십이 킬로미터, 오십삼 킬로미터, 오십사 킬로미터까지 쭉쭉 올라가는 페이스를 볼 수가 있고요. 네, 피니시 이제 삼 점 칠 킬로미터를 남겼기 때문에 막판 스프린트에서 부족할 것 같은 이제 선수들이 여기서 이제 어택을 올인으로 해놓고 뒤에서 선수들이 안 따라오면은 이제 어부지리로 우승을 차지할 수 있는 네, 그런 기회를 노리는 네, 그런 기회의 구간이죠. 그래서 저는 숨어 있다가 스프린트만 노리기 위해서 뒤쪽으로 좀 이동을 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택을 산발적으로 해-, 네, 해대고 있습니다. 이 점 팔 킬로미터를 남기고 엘에이가 어택을 했는데 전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다리가 녹아내리는 걸 느끼고 있기 때문에 네, 추격을 포기를 하고 있는 찰나인데요. 그럴 때 또 저희 팀원들이 나가주고 있죠. 그래서 아, 이, 이거 이제 마지막 열차라도 잡아타야겠다 하고 붙고 있습니다. 네, 현재 오백 와트씩 이렇게 막 네, 마지막 스프린트를 앞두고서 이렇게 파워를 쓰면은 막상 스프린트를 할 때는 최대 출력을 이제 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최대한 파워를 아껴야 하기 때문에 어, 제 앞에 있던 라이더를 내가 갖다 붙일까 하다가 아, 여기 그냥 뒤에 있는 애들을 믿어보자.
네, 뒤에 애들이 붙여줄겠지라고 믿으면서 이제 좀 도박을 하고 있죠. 그래서 뒤에 애들이 좀 앞으로 나오니까 다시 붙기 위해서 파워를 올려서 네, 얘네들이 저를 끝까지 선두까지 붙여주길 바라고 있는 네, 상태입니다. 네. <laughs> 여기 지금 방금 지났던 아치가 끝인 줄 알았던 키엘이 소리를 지르고 있죠. 아직 일 점 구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네, 이 킬로미터가 있기 때문에, 어, 시속 한 오십으로 달리면은 한 삼 분 안에 끝나죠. 그래서 여기에서 최대한 이제 다리를 쉬고서 막판 한 십오 초 정도의 스프린트를 노리고 있는 상태인데, 어, 이런 저 같은 스프린터를 이제 카운트하기 위해서 짜내는 네, 타팀의 비스프린터들이 있죠. 그래서 여기선가 네, 아마 일 킬로미터 정도 남기고 또 어떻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고요. 어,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 앞으로 나가는 선수들 있고, 네, 저도 지금 굉장히 상태가 안 좋죠. 그래서 지금 갭이 점점 벌어지고 이 갭을 못 메우면은 네, 저는 뭐 막판 스프린트도 못하고 그냥 네, 후-, 여기서 끝나는 거기 때문에 붙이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튀어났지만 아, 현실적으로 다리가 안 된다라는 걸 깨닫고 네, 파워를 조금 낮춰서 이제 뒤에 애들이 잡아주기를 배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키엘 형이 보이죠? 네, 형, 어, 잡아줘 하면서 뒤쪽으로 다시 가는데 이 네 명이 이제 앞에 있는 선두를 잡으면은 저는 이제 막판 이제 스프린트 도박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그냥 네, 스프린트 같은 것도 네, 쓰지도 못하고 그냥 경기가 끝나는 거죠. 현재도 이제 심박이 백구십이 될 정도 굉장히 힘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 근데 여기서 엘에이 선수가 에어로 부스트를 쓰면서 스프린트를 칩니다. 사백 미터를 넘기고요. 저는 보통 한 삼백 미터 정도에서 스프린트를 치는데 저보다 한 발짝 빨랐죠. 그래서 저도 여기서 스프린트를 시작을 하고요. 네. 아, 파워가 천도 안 나오죠. 그래서 조금 롱 스프린트입니다. 이런 식이면은. 네, 제가 네, B를 네, 만들어내면서 끝까지 그래도 키엘 형한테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피니쉬를 한 네, 그런 레이스였습니다.
Yeah, thanks for coming out every.
네, 외국 친구들도 많이 봐서 이런 식으로 카운트도 했고요.
And check out my videos. There's a races for the Seattle Crits. You guys might like it too. 세가프레도 제 바로 뒤였던 것 같아요. 솔직히 즈위프트랑 real world race랑 it's a, it's a whole different thing. So that doesn't mean I'm like world class or anything. Yeah, thanks for thanks Legion for coming out and having a great event for us. I'll see you all next week. Ciao.